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오늘의 염려는 오늘로 족하다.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수아가 그의 일생의 가장 큰 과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도 하지 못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거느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일입니다. 이 위대한 사명을 여호수아에게 맡겼습니다. 신학자들은 이 구약의 신약 성경의 예수님의 예표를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말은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는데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는 사실에서 율법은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하고 여호수아가 예표하는 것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이름은 헬라식 발음이고 히브리식으로 발음하면 예수님의 이름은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니까 동명이인이지요. 그러나 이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인도했다는 데에서 율법의 한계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복음의 놀라운 원리가 이미 구약 성경 여호수아서에 이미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업을 앞두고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미래의 성공을 믿게 하기 위한 것이고 그에게 용기를 주기 위한 것이고 또 이 과업을 감당할 만한 믿음을 얻게 하기 위하여 말씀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님이 제일 먼저 언급하시는 것은 뭐냐면 모세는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냉정한 말씀입니까? 모세와 하나님이 그렇게 가까웠다면 어떻게 이렇게 냉정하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나 모세가 죽었기 때문에 죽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만일 여호수아가 지금까지 모세를 의존하고 있었다면 하루빨리 모세가 죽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에게 맡기는 과업을 달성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내 종 모세가 죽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적인 금융위기와 경제적인 불황을 우리가 앞두고 경험하면서 빨리 받아들여야 되는 것은 이전의 방식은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금융 기법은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그것은 우리를 도와줄 수 없고 우리는 새로운 현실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방식을 버리고 지금 필요한 방법을 하루빨리 찾아야 됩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지고 홍해를 가르고 여기까지 인도했지만 모세는 죽었습니다. 모세는 더 이상 이들을 도와줄 수 없습니다. 하루빨리 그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여호수아가 이 일을 맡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와 같은 변화는 이천, 삼천 년 전에도 신속하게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변화가 늦고 이십일 세기에는 변화가 빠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그 사람들의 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그 당시에도 변화는 빨랐습니다. 그 당시에도 사람이 빨리빨리 적응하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제대로 알지도 못했습니다. 한 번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천사와 함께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신비한 사건입니다. 손님 세 사람이 아브라함을 찾아왔습니다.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이 그들을 보고 달려나갔다. 그랬어요. 달려나갔다. 천천히 걸어간 것이 아니고 달려나가서 그들을 영접했다고 했는데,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맞아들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둘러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둘러서 그것을 빨리 깨닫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변화를 수용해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경험할 수가 있지. 그러지 않으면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예수님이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바디매오가 소리를 질렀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를 고쳐주었지, 만일 바디매오가 주저하고 침묵했다면 예수님은 서지 않고 지나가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에 지나가실 때 삭개오가 나무 위에도 올라가, 나무 위에라도 올라가 지켜봤으니 망정이지, 가만히 있었다면 예수님은 지나가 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기회와 은혜를 받을 만한 기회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는 찾아오는 날이 있지만 늘 머무는 것이 아니고 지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은 구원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은혜의 날이로다. 항상 인스턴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순간이 있고 그 순간에 우리가 그것을 붙잡는 것이 믿음이, 그게 믿음이고 주님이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도 모세가 죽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되고, 그러면 이제 모세를 의지할 수가 없고 여호수아가 직접 이 일을 맡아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두 가지를 명하십니다. 첫째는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라. 이 말씀을 육 절과 칠 절과 구 절 세 번에 걸쳐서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이 강조하십니다. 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우리는 마음이 착하면 될 줄로 생각하지만 착해서만 안 되고 마음이 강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인생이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이 어렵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강하지 않으면 인생의 시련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키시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시키시고 능력을 주시지만 우리가 강하고 담대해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하나님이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대신 우리의 마음을 감당하게 담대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마음이 강하고 담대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형통하리라. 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이 착해서만도 안 되고 마음이 강해서만도 안 되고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의 운명은, 미래는 어떤 외적인 조건에 좌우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별자리든 그의 사주든 팔자든 그의 뭐 관상이든 뭐 이런 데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고 믿는 사람의 미래는 그 마음속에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느냐에 좌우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느냐에 여러분의 미래가 좌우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느냐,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느냐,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이 움직이고 역사해야 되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주장할 때 그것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 미래는 미리 이미 결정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도 오픈해 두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에 좌우되도록 내 믿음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픈해 두셨습니다. 믿음대로 되게 하기 위하여. 그러므로 믿고 믿지 않고 또 얼마나 믿고 얼마나 큰 믿음을 갖느냐 하는 것은 우리 하기 나름입니다. 우리 하기 나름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은 이만큼의 자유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인간의 자유는 믿음을 가질 때 비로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아, 자유는 그냥 내 멋대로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자유는 네가 한번 내 소신껏 믿음대로 살아봐라. 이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시간과 또 배울 수 있는 기회와 순종할 수 있는 시간과 이런 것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한 다음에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로 축복받은 사람이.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